한 명 물고가 터지면 그때부터 막 몰려듭니다. 막 30명이 아니고 100명까지 가능합니다. 가자!
아니, 타이머치로 30분 갑니다.
가면 돼요? 기다리세요 지금.
시.
아, 가자. 아,
야, 시작하자마자 이거 사람들이 온다고?
아니, 앞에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
본인들이 기억하고 있는 김경진 어떤 사람?
약간 그 밉상으로 약간 찍혔었지만 지금은 네, 다시 좋아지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예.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계기가 됐어요. 오늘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정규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김경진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 오, 시작이 좋아 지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 막 사진을 구걸하고 있어요. 도라이야, 도라이 진짜.
안녕하세요. 김경진. 네네네네. 자, 하나, 둘, 셋.
예, 우리 경진이 형 기살려주기 프로젝트로 해서 경진이 형한테 그 사진을 찍어달라고 요청하신 분에게 예, 문화상품권 한 장씩 드립니다. 아, 팬이었어요, 원래?
감사합니다.
웃겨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최현석 그 셰프님 닮지 않아요?
닮았다, 닮았다.
되게 되게 미인이셔, 진짜. 아, 깜짝 놀랐어, 진짜. 우리 경진이 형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네.
김경진 화이팅 한 번만.
김경진 화이팅!
화이팅! 인터뷰 너무 길어. 팽아, 팽아.
경진이 형 기살려주기 프로젝트로 사진 요청하시는 분한테 선물을 드려요.
야! 와, 선물, 선물, 선물.
예, 선물이 좋아요, 김경진이 좋아요? 문화상품권입니다. 예, 경진이 형한테 덕담 한마디씩만 좀 해주세요.
잘생겼어요. 아, 처음이야 이런 적.
2020년 핫스타 될 거예요.
핫스타.
엑스 닮았어.
이거
유튜브 100만 가자.
100만 가자.
예, 감사합니다.
가자.
저희 네 인스타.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지금 막 옵니다 지금.
네.
아, 감사합니다.
경진이 형 어떻게 원래 좋아하셨나요? 아, 안 좋아하셨어요?
아, 이런 팽아, 팽아.
왜 안 좋아하셨어요?
왜 안 좋아?
예, 이거 잘 들어야 돼.
후배가 더 많이 안
후배가 저야, 후배가 저야. 예, 예.
실물이 더 잘생겼어.
아, 감사합니다.
원래 얼마나 못생기게 봤다 이거 아니야. 못생겼다 이랬는데.
너무 못생겼어. 나의 사랑, 나의 사랑, 이경진.
야, 감사합니다. 네.
길다 멘트 길다 지금 사람들 다 빠졌다 지금 여기. 야, 잔뜩 있었는데 지금.
아니, 잠깐만 있어봐. 자, 정적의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팽아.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지금. 팽아, 팽아, 팽아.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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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팽아, 팽아, 팽아.
그렇지.
사진 찍으세요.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두 분한테 김경진이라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예전에 이제 무한도전 때 그 뒤로 이제 잘 지내시는 거죠?
야, 완전
네, 덕담 한마디만.
큰 프로그램 또 한번 나가게 되지 않을까.
아.
10분 남았어요.
자, 그러면 저희가 5분 더 드릴게요.
팽아, 팽아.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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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진 요청하신 분한테 선물을 드려요. 누가 요청했? 아, 잠깐만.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아니.
김경진 씨가 했다고 방금. 잠시만요. 아, 자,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그걸 했지?
한 적 없습니다.
지금 사진 찍어 좀 기 사르라고 좋은 말 한마디씩만 딱 해요.
팽아.
무한도전에서 되게 재밌게 봤어.
또라이 콘테스트 그거 언제지? 2009년? 진짜 팬인 거야.
야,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 세 분이 마스크를 안 끼고 계셔가지고 마스크를 준비했습니다.
와.
경진이 형 어떤 이미지예요, 우리?
쌩얼일 때 안경 낄 때마다 맨날 닮았다고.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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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런 욕을 들으셨어요? 아, 어때요?
예.
지금 이렇게 실제로 뵈보니까.
완전 호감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김경진, 화이팅!
사진 찍으시잖아요, 지금. 예, 제가 지금. 감사합니다.
어떻게 경진이 형 좋아하시나요?
네, 좋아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선물 마스크로 드리고요. 여기 5개가 들어있습니다. 경진이 형이 되게 비호감 때문에 예, 마음이 많이 힘들어했어요.
딱 알아봐가지고.
그래서 오늘 좀 기 좀 살려주려고.
예, 기다려주기 프로젝트.
예, 그냥 우리 좋은 말 한마디씩만 부탁드릴게요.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돈도 많이 버시고.
네, 김경진 화이팅!
감사합니다.
현재 22명에 이제 5분 남았어.
팽아. 너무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펭수 좋아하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사랑하죠.
그럼요.
펭수 사랑하세요?
야.
아, 알겠습니다. 자, 예, 귀마개 드립니다. 그리고 마우스패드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귀마개 주시면 안 돼요?
예, 죄송해요. 예. 원래 김경진 어떤 사람으로
무도에서부터 좀 웃었어.
야, 모두 2009년.
11년 전.
야.
웃음 포인트가 저랑 너무 잘.
또라이, 또라이.
아, 이게 막기 힘든데.
야, 또라이, 또라이. 아, 근데 왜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한 분은 진짜 막, 예? 어?
예.
야, 그리고 한 분, 야, 진짜, 우와, 무슨 일 하세요?
수제 맥주 칼리가리 브루잉이라고 직접 인천 양조장에서 수제 맥주를 따로 만들긴 하거든요.
오, 살짝만 내려주시고, 예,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네네. 이정규가 간다. 구독, 좋아요, 즐겨찾기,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김경진 화이팅!
아, <laughs> 이제 1분 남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경진이 형, 모델이세요?
아니요.
혹시 펭수 좋아하십니까? 펭수 귀마개 드릴게요. 그리고, 예, 얼굴이 작으셔가지고, 아기 마스크, <laughs> 예, 애기 마스크인데, 두 분도 혹시 펭수, 아, 그렇게 선호하시, 혹시 애기 있으세요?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없죠, 없죠, 없죠.
애기 앞으로 생기실 거죠? 아, 그러면 애기 마스크 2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쵸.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우리 네 분한테 김경진이라는 사람 이미지
박명수 씨한테 구박받는 그런 이미지.
비운의 캐릭터. 비운의 캐릭터.
원조 개그맨?
아, 원조 개그맨. 경진이 형한테 좀 좋은 말씀 한마디씩.
코로나 조심하세요.
네, 그리고, 예, 예, 예.
조심하겠습니다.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거짓말하고 그러세요.
꾸준히 방송에서 오래 보고 싶어요.
아, 감사합니다.
김경진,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저희가 5분이란 시간을 더 드려서요.
네네네. 어떻게 되세요?
5분.
몇 명이야, 지금?
자, 29명으로 김경진 실패!
장난하는 거 아니지? 실패 왜 이렇게 좋아하냐?
예. 기분이 어떠십니까, 지금?
29명이 어딥니까? 한 분 한 분 소중한 팬분들이신데요.
네. 그럼요.
제 팬분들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습니다, 사실. 제가 알아보시는 분은 많은데, 선뜻 이렇게 사진 찍어달라고 거의 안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야기도 나누고 조언도 듣다 보니까 저 역시나 힘이 마구마구 솟습니다. 2020년 내 거야!
제가 선물을 드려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사랑은 받았지만 준 적은 없는, 주다 보니까 오, 되게 신기했어요. 그동안 내가 좀 무심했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 팬 한 분 한 분이 정말 소중하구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Give and take, but I'm take. 받기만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기쁨 주고 웃음 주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터뷰한 시간이 있으므로 다시 한번 정정해서 하나, 둘, 셋, 성공!
성공!
알겠습니다. 예, 수고했어요, 형.
그죠?
수고했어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잘 안 나?
본격 기살리기 프로젝트로 해서, 그리고 혹시 펭수 좋아하세요?
빗장 빼기.
너무 좋아요. 아, 펭수, 예, 여기 마우스패드 드리겠습니다. 예, 예. 마우스패드. 네, 그리고 경진이 형 어떤 사람으로
되게 재미있으셨는데 사건 사고가 있었는지 어느 순간 확 이렇게.
네. 어느 순간 아, 확 없어진 사람.
<laughs>
우리 경진 씨가 포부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예, 안방극장에 큰 웃음, 비웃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게 대박나시고 운수대통하세요!
당신 만나 만사형통 대박이로구나. 당신을 만나 자기를 만나 내 인생 활짝 피네. 당신 오늘.